우유 좋아 우유 좋아 우유 주세요 다 주세요. 우유 좋아 우유가 좋아 세상에서 제일 좋아.
하나 둘 셋. 수빈이와 뚝딱뚝딱 공작 시간.
휴닝카이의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표정 표정 표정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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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표정하지 마.
죄송합니다. 아, 뭐예요?
우리 저러고 있었어? 시작.
뚝딱뚝딱 공작 시간.
야.
네.
죄송해요. 오랜만에 갖고 조금 면역력이 떨어졌나봐요.
안녕하세요. 휴닝카이와 뚝딱뚝딱 공작 시간.
수빈이의
게임의
뚝딱뚝딱 뚝딱뚝딱.
뚝딱. 아, 이거 연준이 형 거 아니에요?
맞아요. 오랜만에 뚝딱뚝딱 투닥 공작, 아니 뚝딱뚝딱
공작 시간. 공작 시간. 투닥투닥은 뭐예요?
아, 네, 뚝딱뚝딱 공작 시간이 오랜만에.
5, 6, 7, 8. 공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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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제가 열심히 만들어 봤는데 처음이라 그런지 막 잘 맞진 않네요.
5, 6, 7, 8. 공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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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네.
5, 6, 7, 8. 뚝딱뚝딱 공작 시간. 와.